저는 루시, 네, 루시라고 합니다.
루시예요.
아름답고 또 아름다운 신광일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루시가 있기, 있기에 큰 공헌을 한 조원상입니다.
어,
네, 달달한 남자 <laughs> 최상엽입니다. 반갑습니다. Hello everyone.
네, 부들부들 뽀송뽀송 어, <laughs> 돌망돌망 예찬입니다.
그건 설이 얘기 아니에요? 네.
아.
반갑습니다.
처음 들었던 루시 곡이 히어로였는데 어떻게 이런 가사를 쓸 수 있는 건지, 그 속에 무엇이 가득 찬 사람이길래 이렇게 사랑스러운 곡을 만들었나 싶어서 하나둘 찾아듣기 시작했어요.
음.
무엇이 가득 차셨나요? <laughs> 원상 씨 마음속에?
재미난 추억과 기억이 가득 차 있죠.
그래요?
예.
제가 아는 거랑 좀 다르네요.
그럼 뭐가 차 있는데요?
욕망?
<laughs>
<laughs> 뭐 음악에 대한 그런 예, 갈구함과 그렇죠.
예, 그죠. 아, 틀린 말은 아니죠. 그치, 그치.
예.
팬들도 아티스트를 닮아간다고 하잖아요. 루시 팬들의 성향은 어떤 것 같아요?
우리 저희 팬들 진짜 재밌어요.
정신없죠.
그치?
어, 어떤 느낌으로?
어,
저희한테 잘 배워가지고 말도 엄청 예쁘게 잘하고
잘 배, 잘 배워가지고.
그죠.
네.
그죠, 그죠.
그다음에 이제 농담도 잘하고.
어,
음.
그죠, 그죠.
제가 엊그저께 라이브를 한번 했는데 제가 무슨 단어 하나 꺼냈는데 갑자기 그 단어에 대해서 막 드립을 막 치는 거예요, 저한테.
네.
아, 서로 서로.
그래가지고 왜 이렇게 나를 닮아가냐 했더니 사랑하면 닮는 거라고 또.
어.
아, 그렇긴
아,
어.
하죠.
예.
멤버들마다 부러운 점이 다 다른데 상엽이 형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좀 정갈하고 성실하고 이렇게 꼼꼼한 성격인, 꼼꼼하고
네.
음.
노력하는 그런 모습들이 저는 되게 좀 본받고 싶은 거였고, 예찬이 형 같은 경우에는 뭘, 제, 뭘 안 해도 되게 이쁨 받고 사랑받는 그런 사람이거든요.
네.
<laughs> 먹였네.
서리 서리 말고. <laughs>
아, 근데 그것도 엄청 큰
오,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쵸.
재능이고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하기 때문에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네.
예.
그것도 되게 부럽고.
예, 예.
네.
네.
저는요.
<laughs> 나이스 샷!
<laughs>
아, 원상 좋았다.
광일 씨는
좋았다, 좋았다.
예.
<laughs> 부럽지가 않아요?
그거야. 어.
아, 광일이도 부럽죠.
뭐가요? <laughs>
좋았다, 좋았다.
<laughs> 귀엽네.
제 입덕 포인트가 뭔지 모르겠지만 팬들이 저보고 루시의 입덕 요정은 뭐 저라고 말해줬었어요.
음.
음,
어.
어, 맞지, 맞지.
나로 이렇게 들어와서 예찬이 형한테 가고 상엽이한테 가고 이렇게 가는데 그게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어.
어,
어.
아, 그래?
아.
제거 제가 마지막이네요.
통로, 사랑의 통로가 된 기분이야. 아니, 그거 아니. 나이 순서대로 얘기한 거야.
야. 어,
<laughs>
아, 예, 루시 대 최고의 로맨티스트는 나라고 생각한다.
<laughs> 아,
하나, 둘,
어, 어 뭐야? 어, 언제 올렸어 이거?
괜찮아, 괜찮아.
셋. 뭐. 네.
아, 루시 가사 보면은 아주 로맨틱한데 다 제가 쓴 겁니다.
맞지, 맞지. 맞지, 맞지.
아.
아, 그 가사를 누가 부릅니까? 바로 제 보이스.
내가 부르지.
아,
<laughs> 상엽 씨가.
잠시만요. 아, 저도 부르지 않습니까?
아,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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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예, 예.
그쵸.
그 가사의 힘을 로맨틱하게 만들어주는 거는 <laughs> 네, 그건 상엽이 형이고 사실 저는 저는 말이죠.
나지. 고백 멘트.
지금 로맨, 지금 로맨틱이야.
음,
약간 느낌은 학교에서 딱 그냥
학교.
왈왈아. 네.
헉.
오늘 끝나고 뭐해?
집에 가요.
나랑 떡볶이 먹으러 갈래? 막대과자 데이니까.
그 몰라, 네가 한 거잖아.
이게 뭐야?
뭐?
아, 나
저는 그냥 제가 로맨틱인데요.
예? 이름이 신로맨틱이세요?
동의하시나요?
네, 저 로맨틱이에요. 저는.
어.
그렇다고 하죠.
아,
최근에 광일이가 그런 말을 했대요.
네,
제가요?
이제 고삼 수능 보는 사람들한테 너희가 그날만큼은 이 세상의 주인공이 된 것처럼 하고 와라라는 말을 했다고
예. 아.
맞죠, 맞죠.
하는데 좀 더 많은 사람들한테 들려주고 싶은 말이었어요.
그죠, 그죠. 아, 제가 그런 말을 했군요.
어허.
왈왈아, 오늘 끝나고 뭐해?
헉.
나랑 떡볶이 먹으러 갈래?